보유세 인상 효과 외국 그리고 한국은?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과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최근 보유세 현실화를 거론하며 세제 개편을 예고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보유세 인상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며 선을 그었다. 과연 보유세를 올리면 집값이 안정될까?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OECD 열여섯 개국의 천구백구십오만 이천십구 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보유세 비율이 일 퍼센트포인트 오르면 실질 주택가격 상승률이 일 점 일오일 퍼센트포인트 낮아졌다. 또 총조세 대비 보유세 비중이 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하면 상승률이 영 점 사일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즉, 보유세가 오를수록 주택 보유 비용이 커지고 매도 압력이 늘며 매수세가 약화된다는 의미다. 많은 선진국에서는 이 원리가 실제로 작동했다. 하지만 한국은 예외였다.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이천십팔 년 보고서는 종합부동산 세종부세 도입 초기에는 주택가격 상승률이 낮아졌지만 제도 시행 이후에는 의미 있는 영향이 없었다고 분석했다. 국토연구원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도 마찬가지였다. 재산세나 종부세의 변화가 거래량이나 가격에 뚜렷한 변화를 주지 못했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제도의 예외 조항에 있다. 종부세는 인별 합산 과세와 일 세대 일 주택자 세부담 완화, 공정시장 가액비율 적용 등으로 인해 실제 세부담이 낮게 운영돼 왔다. 결국 세금이 본래 목적대로 작동하지 못한 셈이다. 또 하나의 이유는 시장의 과열이다. 한국지방세연구원은 단기적으로 세율을 높여도 부동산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 수익이 세부담을 상쇄할 만큼 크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세금보다 집값은 계속 오른다는 믿음이 더 강했던 것이다. 게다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세금 정책도 요동쳤다. 이천오 년 제정된 종부세법은 무려 십삼 차례나 개정됐다. 문재인 정부는 이천이십 년 다주택자 종부세율을 최대 육 퍼센트까지 올렸으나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를 대폭 완화했다. 세금 정책이 일관되지 않으니 사람들은 조금만 버티면 다시 낮아질 것이라는 심리를 가지게 됐다. 이준구 서울대 명예교수는 보유세를 강화해도 다주택자들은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를 기다리며 버틴다고 꼬집었다. 그렇다면 보유세는 집값 안정 외에 어떤 의미를 가져야 할까? 전문가들은 조세 형평성과 불평등 완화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토지자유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의 부동산 보유세 실효세율은 영 점 일오 퍼센트로 OECD 평균 영 점 삼삼 퍼센트의 절반 수준에 불과하다. 게다가 세금 산정의 기준이 되는 공시지가가 실거래가의 칠천팔십 퍼센트에 그치고 여기에 공정시장가액비율 일 주택자는 사천삼백사십오 퍼센트를 곱하기 때문에 실제 세부담은 더욱 낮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보고서에서 불평등 완화를 위해 보유세를 강화하고 거래세를 낮추는 일관적이고 지속적인 정책이 필요하다고 조언했다. 즉, 세금을 단순히 올리고 내리는 정치적 카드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조정해야 한다는 뜻이다. 권오인 경제정의실천 시민연합 경제정책국장은 보유세 인상은 바람직하지만 정부와 여당이 같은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정책 신뢰성만 떨어진다며 전 정부에서 완화한 종부세를 원래 수준으로 되돌리고 장기적인 세제 로드맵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다. 유호림 강남대 교수는 부동산에 몰린 돈을 증시로 돌리려면 보유세를 높여야 한다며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윤석열 정부 이전 수준인 구십오 퍼센트로 환원하거나 폐지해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게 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세율보다 신뢰에 있다. 정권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는 일관된 조세정책, 그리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공정한 세제. 그것이야말로 한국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킬 진짜 열쇠일지 모른다.